좋은 아침입니다. 시월 이일 오늘의 보험 재테크 이슈 보타쿠와 전합니다. 먼저 어, 삼성화재 착한 실손보험으로 갈아타라는 이러한 광고형 어, 기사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경증 환자로 북적된 응급실에 대한 문제점을 꼽은 기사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테크 관련 기사로는 최근에 Fed가 금리를 왜 인하했는지, 그리고 이 영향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어, 한은이 어떤 방향을 취하는지, 결국 이 일을 통해서 최근에 어, 그 재테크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될지에 대한 전문가의 이야기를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백 명 중에 일곱 명이 중증 환자고요. 오십삼 명이 경증 환자에 달한다라고 합니다. 권역 응급의료센터 서른여섯 곳, 그리고 지역 응-, 응급의료센터 백오십오 곳에 방문한 환자를 통계를 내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는데, 뭐 응급의료비에 대한 거는 이천십육 년 일월 개정이 됐죠. 실비에서도 보상 문, 보상 기준이 바뀐 거에 대해서는 다 아실 겁니다. 그게 아마 메르스 사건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고요. 결국은 응급 환자가 정작, 어, 필요로 하는 그러한 응급 센터에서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그 처치들을 받지 못하는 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또 어, 다른 부작용들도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실, 실손도 개정이 된 거고, 어, 그 개정이 된 것이 결국은 의료법이 개정이 된 거죠. 그리고 이러한 기사들도 이러한 문제점들이나 부작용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자, 보험료 부담 줄인 착한 실손보험 삼성화재 알씨에게 문의하세요. 사실 이 기사 내용 어디를 봐도, 어, 착한 실손으로 뭐 갈아타세요라는 얘기는 없습니다. 이제 함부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어떤 내용인지는 다 아실 겁니다. 일단 실손의료보험이 뭔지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 착한 실손은 기본계약과 선택특약이 분리된, 사실 이제 단독 실손이라는 게 기존에 실손보험을 끼워 팔게 하는 데서 오는 소비자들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단독으로 뺀 건데, 이 단독 실손이, 어, 선택특약과 기-, 특약과 기본계약으로 분리가 됐고, 당연히 선택특약이 왜 분리가 됐느냐, 어, 어떻게 보면, 어, 모럴 해저드라고도 할 수 있고, 어, 이 부분 때문에 결국은 실손의료보험에 대한 뭐 부작용들, 문제점들, 이것은 결국은, 어, 보험료 상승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특약으로 뺀 거죠. 다 아시다시피 이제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증식치료, 그리고 비급여 주사료, 그리고 엠알아이, 엠알에이 이런 것들에 대한 비용 한도나 횟수 한도를 두면서 빼, 빠진 거죠. 그래서 서-, 착한 실손이 이렇게 구성이 됐다라는 거고, 가장 핵심이 되는 거는 어, 선택 특약이 분리가 됐기 때문에 보험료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고, 또한 이 년간 보험금 청구를 하지 않으면 갱신될 때 보험료의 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라고 해서 기존 실손의료보험 대비 유리한 측면이 있는 것이 착한 실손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착한 실손을 변경한 보장이 크게 줄어든다. 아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서, 어, 삼 대 비급여 특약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지금과 같이 드려, 어, 안내를 이렇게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뭐 치료금액 한도라든가 횟수 한도를 두고 이 정도면은 일반적인 치료를 받는 데는 크게, 어, 부족하지 않은 금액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착한 실손이 기존 실손에 비해서는 보상 그 범위가, 어, 줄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어, 삼성화재 상품을 기준으로 해서 이건 이제 당연히 공삼 년도, 아, 시월부터 공구 년도 시월까지는, 어, 회사마다 상품이 달랐던 거죠. 표준화 이전이니까. 그래서 삼성화재 기준으로 해서 치매나, 어, 그 정신과 질환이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하죠. 그리고 비뇨기과 질환에서 미보상했던 것이, 어, 개정 이후에는 보상, 미보상, 요실금만 면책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 착한 실손은 다 보상을 한다. 다만 어, 그 정신과 질환 같은 경우는 급여 본인 부담에 한해서 보상을 한다라고 하면서 대래 보상 범위가 이렇게 넓어졌다라고 하면서 착한 실손의 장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착한 실손 가입을 원하신다라면 삼성화재 알씨와 상담을 하세요라고 얘기를 하는데, 주의하실 사항은, 어, 기존 실손의료보험이 이, 이 의료보험을 유지하고 있는데 내가 만약에, 어, 병력이 있거나 사고가 있거나 이렇다면 어, 가입이 거절될 수도 있고 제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살펴봐야 되고, 만약 이러한 경우는 또 유병력자 실손의료보험으로 갈아탈 수 있지만 사실 유병력자 실손의료보험은 뭐 아시다시피 가격이 비싸고 자기부담금 문제도, 어, 다르기 때문에, 어, 이 부분까지는 약간은, 어, 고려할 대상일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무튼 이러한 부분까지 설명을 하면서 지금, 어, 착한 실손의료보험으로 갈아타라고, 사실 이 기사 내용에는 그러한 말은 한마디도 없지만 결국은 그렇게 이제 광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것에 대한 선택이나 옳고 그르다는 분명히 이제, 어, 보험을 판매하고 계신 분들한테 달렸다라고 봅니다. 이것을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거를 영업에 굉장히 크게 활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 반대로 이것이 어, 그닥 좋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찬성, 반대 이런 입장에 있는 것보다 소비자분들이 가끔 이런 질문을 하게 되면 사실 저는 어, 착한 실손이 좋다라고 해도 갈아태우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분명히 어, 부담이 분명히 있을, 있습니다. 저는 일억에 삼십짜리를 갖고 있고요. 일반 상해 의료비 천만 원짜리를 갖고 있는데 사실 저는 갈아타지 않고 있습니다. 당연히 보험료 부담에 대한 문제도 있고 팔십 세 되면 실손의료비 육십만 원, 백만 원 할 거라라는 그러한 자료들도 우리가 접할 수 있지만 일단 뭐 일억이라는 것은 다 아시다시피 그 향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는 유일한 보험이 실손보험 아닙니까? 뭐 유일하다라고 표현하면 안 되겠지만 어, 물론 체증형 보험이라든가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보험이 있는데 실손의료보험의 가장 큰 어, 그 이점은 뭐냐면 물가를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안 치료받는데 오백만 원인데 삼십 년 후에 오천만 원이 나오면 오천만 원도 한도 내에서 다 받을 수가 있는데 저는 그 한도가 일억이거든요. 그리고 일반 상해 의료비 같은 경우는 뭐 다 아시다시피 본인 부담금 없고 뭐 저는 운동을 좋아하는데 가끔 이제 어, 뭐 침 맞으러 가고 이러게 되면 전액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 차원 이 이게 이제 좋다 나쁘다의 그걸 떠나서 저는 바꾸지 못하고 있고요. 제가 주변에서도 보면 착한 실손으로 갈아 태우고 있는 설계사분의 본인 걸 물어보니까 본인은 바꾸지 않고 있다라는 분들을 사실 많이 만났습니다. 어, 사실 이것이 소비자 입장과 본인의 입장은 분명히 다른 것이기 때문에 이게 찬반 논란이라든가 옳고 그르다라는 논란을 떠나서 어, 어, 기준점에 대해서 여기서 잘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한번 기사를 어, 어, 안내를 이렇게 도와드렸습니다. 자, 재택 관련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이 금리를 낮췄죠. 사실 십 년 넘, 넘게 낮춘 건 계속 높였었죠. 뭐 다 아시다시피 리먼 파산 이후에 이천십팔 년 십이월 기준금리를 영에서 영 점 이오로 미국은 이렇게 금리가 이제 구간으로 설정이 되죠. 그래서 어, 떨어뜨렸고 사실 이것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서 이천십오 년 십이월 금리 인상을 시작으로 이천십육 년 한 번, 십칠 년에 세 번 하면서 계속 아홉 차례까지 열렸고요. 결국은 지난 칠월에 내렸습니다. 처음으로 십 년 칠 개월 만에 내렸고 아시다시피 또 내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일 점 칠오에서 이 점 영이 어, 미국의 금리입니다. 근데 어, 이제 연준의 의장이죠. 제롬 파월이 왜 내렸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몇 가지 중요한 이제 발언을 하는데, 자, 가계 지출이 강한 속도로 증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업의 고정 투자나 수출이 약화됐다. 이것이 가장 큰 핵심이다. 그래서 어, 금리 인하를 꾀한 것이고, 여기에다가 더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를 좀 밑돈다. 그래서 이 퍼센트를 기준으로 이 정도를 유지하려고 하는데, 어, 이 퍼센트 밑, 이 퍼센트를 밑돌다 보니까 금리 인하를 통해서, 어, 물가 상승을 또 꾀한다. 돈을 좀 풀어 푼다란 얘기죠. 그래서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다라고, 어, 전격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말들을 했냐면은, 어, 이번에 금리 인하는 보험성이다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것이 정말 시장 경제가 좋지 않아서 단행한 것이 아니라 이러한 시장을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보험성인 것이고, 만약 경제가 더 하강하게 되면은 금리, 어, 더 폭넓, 폭넓은 연속적인 금리 인하를, 어, 단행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어, 뭐, 뭐 사실 그 마이너스 금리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올 때 그럴 리는 없다라고 하면서 일축을 했, 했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이제 결국은, 어, Fed가 금리 인하를, 어, 단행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 먼저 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대한민국은 지금 디플레, 또 오늘 일면 기사는 디플레 얘기입니다. 디플레 얘기 나왔고, 그 다음에 수출 안 좋다는 얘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일면 기사에 또 뭐 얘기가 나왔냐면, 예, 분양가 상한제 육 개월 연장했다. 뭐 별다른 좋은 그, 그닥 의미 없는 조치다. 뭐 이런 기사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일면을 장식을 했는데, 일단 디플레이션이라는 건, 어, 굉장히 좋지 않은 거죠. 뭐 다 아시다시피 D의 공포라는 공포라고 표, 우리가 표현할 정도로 디플레이션은 경기에는 가장 좋지 않은 것인데, 지금 디플레이션 우려가 되다 보니까, 그리고 미국이 금리를 내린 거에 대한 거, 우리는 팔월에 이제 사실, 어, 그 칠월에 미국이 금리를 내릴 때 같이 내리고 팔월에는 유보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금리 인하에 대한 깜빡이를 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시월 되면 아무래도 지금 상황이 너무 좋지 않으니까 금리를 분명히 또 인하할 것이다 라고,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지금, 어, 채권에 대한, 어, 추가 투자 여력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사실, 어, 채권 금리가 아시다시피 일 퍼센트대까지 엄청나게 떨어졌다가 다시 살짝 올라왔는데, 이 올라온 것은 사실, 어, 어떻게 보면 그 어떤 이러한 정책들이 완료됨에 따른 반작용의 결과다 라고 하면서 앞으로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예상이 점쳐지면서 채권 투자 쪽에 대한, 어, 어떤 좀 이제 포트폴리오가 필요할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리를 하죠. 지금 어떻게 투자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얘기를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요. 어, 일단 요 기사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글로벌 경기가 예측하기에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아시다시피 세계 경제 성장 동력이 약화됐고요. 거기에다가 미중 무역 전쟁이라든가 브렉시트에 대한 불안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삼 대 경제 주축이라고 하는 미국, 중국 그리고 유로존이 다 금리 인하를 했다라는 게 지금 경제 상황이 어떤지를 어, 철저하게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이 금리 인하한 것은 어, 정리하자면은 뭐 그 실제 이제 그 경기에 대한 보험성 정도로 표현을 했지만은 결과적으로 기업의 고정투자나 수출이 약화된 것 때문에, 그리고 인플레이션도 기대치를 못 미친 것 때문에 금리 인하를 단행했다라고 하는 거고, 한은은 칠월에 일 점 칠에서 일 점 오 퍼센트 내렸지만 팔월에 동결했고 시월에는 인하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현재 사실 이, 삼 퍼센트대의 수익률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고, 그리고 수익성보다는 안전성을 찾아가라라는 게 이제 전문가들의 포트폴리오 방향입니다. 그래서 기본에 충실하자라고 하면서 현금 보유 늘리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안전한 투자, 채권 투자 같은 거라든가 특판예금 같은 거, 이벤트성 그러한 상품을 어, 노려야 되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어, 이제 금융비용을 줄이는 거, 그리고 어, 적극적으로 금융비용을 줄이는 데 노력을 하고, 어, 대출 같은 것들을 갈아타 타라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현재 포트폴리오에 대한 어, 전반적인 이제 굵직한 얘기고요. 요걸 조금 더 자세하게 나타낸 기사가 이제 이 기사인데, 여기서는 일단 먼저 앞서 말씀드린 기본에 충실하라라고 하면서 예적금 비중 높여라, 안전자산으로 갖고 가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뭐 다 아시다시피 뭐 자산관리의 기본이죠. 자산관리의 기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경기는 순환을 하잖아요. 예, 회복을 하고 호황을 누리다가 후퇴하고 침체합니다. 그리고 다시 회복하고 또 호황을 누리는데, 지금 뭐 이 시점이겠죠. 이 시점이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사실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거는 주식, 채권, 부동산, 현금, 그리고 원자재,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죠. 경기가 호황으로 가는 회복기에는요, 뭐 당연히 시장에선 수요가 공급보다 많아지고 가격이 올라가고 물가가 상승을 하고요. 어, 금융기관에는 돈을 많이 빌리러 오는데 금융기관에는 돈이 없죠. 왜냐하면 소비를 많이 하니까. 그래서 고가는 비어있는데 돈을 많이 빌리다 보니까 금리도 상승을 하고 물가도 상승을 하고, 그리고 기업들은 설비 투자를 늘리니까 당연히 어떻습니까? 돈을 필요로 하죠. 고용을 위해서요. 그리고 어, 주식, 어, 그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을 또 많이 선호하게 되고요. 물건도 많이 만드니까 원자재도 많이 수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기업의 주식 가격도 오르고, 어, 부동산 가격도 오를 수밖에 없고 원자재 가격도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고용이 발생, 발생이 된다라는 거는 어, 고용을 당한 사람들의 그 이제 그 이제 노동의 대가죠. 근로소득이 발생되니까 또 근로소득이 올라가니까 당연히 또 소-, 이것이 또 소비로 이어지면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다 보면 뭐 당연히 물건, 물건 가격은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없고 시장이 어느 정도 이제 그 수요 인플레이션에 가수요 인플레이션이 세-, 생기고요. 이런 것들의 거품이 이제 쌓여지면서 꺼지면 또 반대로 경기가 하강을 하는 건데, 무튼 지금은 이 시점이다라는 거죠. 이 시점에는 다 아시다시피 뭐 이제 하강할 때는 채권에 투자하시는 거고, 어, 경기가 어디로 갈지 모를 때는 다 아시다시피, 어, 안전자산에 투자를 하는 거죠. 엔화나 금이나 또는 뭐 달러. 그리고 더 밑으로 가게 되면 현금을 보유하고 금, 금융비용을 줄여라 라는 게 지금 요 시점이라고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이제 자산관리 기본 원리 아닙니까? 아주, 아주 이제 기초적인 원리인데, 결국은, 결국은 이제 핵심은 뭐냐면은 이제 기본에 충실해라 라고 하면서 안전자산 확보해라. 그래 예적금 비중 높여라. 그리고 예적금 찾을 때는 이벤트성 예적금이라든가 특판 예금들 먼저 찾아라. 그리고 좀 투자를 할 거라면은 어, 중소형 중위험 중에서 리츠 같은 상품, 그리고 채권형 펀드에 주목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적립식 펀드도 추천할 만하다. 왜냐하면은 적립식 펀드는 매달 일정하게 매수를 하는데, 에, 경기가 안 좋을 때 매수를 하게 되면 다시 다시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매우 낮추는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꾸준히 매수를 하라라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세테크해라. 당연히 뭐 아이알피라든가 개인연금저축 이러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상품에 칠백만 원까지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은퇴 이후에 수령할 때는 세금 적게 내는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쪽으로 세테크를 하고, 여기다가 뭐 다시다시피 조건이 된다라면 주택 청, 주택 청약 종합저축이라든가 아이에스에이 이런 것들도 어, 가입할 수 있고, 또 당연히 저축성 보험도 세제 혜택이 있기 때문에 가입할 수 있다라고 하고, 적극적으로 활동해서, 어, 부채가 있으면 이, 이자 비용을 낮춰라 라고 해서 뭐 최근에 안심전환 대출이라든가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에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되죠. 이게 귀찮아서 안 움직이거든요. 사실 알아보다가 많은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것들까지 챙기시게 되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림, 아, 말씀을 전문가들이 하고 있습니다. 뭐 저 또한 뭐 같은 동의하는 내용이고요. 자, 오늘 기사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아, 시월 이제 시작됐는데, 어, 좋은 성과 내는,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어, 뭐 이제 수확하는 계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저도 과거 영업을 할 때, 어, 적극적으로 할 때 저도 가을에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낸 기억이 나는데, 좋은 성과 만들어내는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